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한 주 시작했습니다. 5월 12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자, 프로토 승부식 57회차 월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축구, 농구, 야구 아무것도 없고 오로지 해외에서 있는 새벽 축구 두 경기, 그리고 EFL 챔피언십 경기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세 경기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리에 두 경기, 베네치아, 피오렌티나, 아탈란타, 에스로마, EFL 챔피언십 승강 플레이오프, 셰필드 유나이티드, 브리스톨 시티, MLB 한 경기, 뉴욕 메츠, 피츠버그 경기에서 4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베네치아 피오렌티나 경기입니다. 지금 베네치아가 4승 13무 17패 승점 26점 기록하고 있고요. 피오렌티나가 17승 8무 10패 승점 59점 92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베네치아가 1승 3무 1패, 최근에 1승을 거둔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오렌티나가 2승 1무 2패 기록하고 있는데, 베네치아가 올 시즌 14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 20% 정도만 무승부를 안 하고 승리만 했더라도 강등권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베네치아입니다. 지금 베네치아는 강등권에 처해 있습니다. 19위에 처해 있고 17위 레체와 2점 차, 18위와도 마찬가지 2점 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네치아는 한 경기를 덜 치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 경기에서 승리를 한다면은 승점 29점까지 올라가면서 17위까지 단번에 올라가면서 강등권에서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상당히 베네치아 입장에서는 좋은 찬스를 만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또 피오렌티나도 승점이 59점인데 남은 경기 3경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62점의 승점, 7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승점이고, 남은 경기 결과에 따라서 챔스 진출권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피오렌티나입니다. 역시 피오렌티나도 상당히 승부 의지는 있어 보이고 있습니다. 피오렌티나도 마찬가지 한 경기를 덜 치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승리하면은 승점 62점, 남은 두 경기 경기 결과에 따라서 충분히 4위권까지도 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피오렌티나 입장에서도 승부의지는 있어 보입니다. 두 팀 다 승부의지가 있는 상태에서 상대 전적은 1승 1무 1패 백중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베네치아 홈경기, 그리고 최근에 베네치아가 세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일단 차곡차곡 승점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 승점 1점을 따는 것도 베네치아 입장에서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17위, 18위와 한 점 차이기 때문에 나머지 경기 두 경기에서 얼마든지 강등권에 또 탈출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 만약에 이번 경기 승리를 한다면은 조금은 더 여유로운 강등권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최소한 저는 베네치아가 지지 않는 경기를 할 것 같고요. 피오렌티나도 승부 의지가 있기 때문에 무승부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핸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팀의 상대 전적 3번 1승 1무 1패를 끝났는데 모두 다 한 골 차이 그런 한 골만 나는 경기력, 득점이 나지 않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언더까지 예상하겠습니다. 베네치아 피오렌티나 경기는 핸승 언더 무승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아탈란타 에스로마 세리에 두 번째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2.00, 3.50, 3.70에서 아탈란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올 시즌 아탈란타가 20승 8무 7패 승점 68점 3위 기록하고 있고요. 에이스로마가 18승 9무 8패 승점 63점 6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이스로마가 시즌 출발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꾸준하게 점수를 올리면서 6위까지 승점을 쌓았고요. 아탈란타는 시즌 초반 상당히 좋았지만 결국 나폴리와 인터밀란에게 밀리면서 3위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아탈란타가 4승 1무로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아탈란타가 3승 1무 1패, 에이스로마가 3승 2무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탈란타 같은 경우 3경기, 그리고 로마, 지금 아탈란타와 로마는 지금 3경기씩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탈란타가 3경기를 모두 승리한다고 하더라도 승점 77점, 나폴리를 넘을 수는 없습니다. 우승할 수는 없고 2위 싸움은 그래도 가능한데, 그래도 인터밀란이 한 경기만 더 무승부를 하던 승리라면 아탈란타의 승점을 넘기 때문에 2위권도 쉽지 않은 그런 경기가 될 것 같고, 지금 에이스로마 같은 경우는 승점 63점입니다. 남은 3경기 모두 승리한다면은 72점까지 올라가면서 3위까지 또 4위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에이스로마입니다. 상당히 에이스로마 입장에서도 챔스 진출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 최소한 무승부 이상 거둬야 나머지 두 경기에서 챔스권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경기 승부지는 조금 떨어지는 아탈란타, 하지만 최근의 흐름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아탈란타도 지지 않는 경기를 할 것 같고요. 에이스로마도 승점 1점 정도는 가져가면서 남은 두 경기를 가지고 챔스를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저는 1대1 무승부 정도 예상하면서 무승부 가져가고 언더오버는 두 골 이내 승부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아탈란타 에이스로마 경기는 무승부 언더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셰필드 유나이티드 대 브리스톨 시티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차전에서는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완승을 거뒀습니다. 지금 배당도 1.85, 3.60, 4.00에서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1타전에서는 셰필드가 3대0으로 대승을 얻었습니다. 여유있는 승리를 거두고 원정에서 왔기 때문에 셰필드 입장에서는 3골차 여유가 있는 경기에서 어느 정도 수비적인 흐름을 가지고 경기를 할 것 같고요.
브리스톨 입장에서는 3골차를 극복해야 되기 때문에 초반부터 강하게 프레시한 전력을 가지면서 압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번 경기 기본적인 전력에서 제가 1차전에서 말씀드렸듯이 셰필드 우세가 있고 셰필드가 우세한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 같고 또 올 시즌 내내 승점차도 좀 납니다. 셰필드가 90점이고 브리스톨이 68점입니다. 그만큼 셰필드의 경쟁력이 조금 더 낫다 보여집니다. 어쨌든 홈경기를 치르고 있는 셰필드, 그리고 1차전에서 대승을 얻었던 셰필드이기 때문에 셰필드가 홈에서는 무승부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승패로 갈라지는 경기를 하는 상태에서 1차전의 그런 흐름을 이어간다면은 2차전도 저는 근소하게 셰필드가 승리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1차전에서는 브리스톨이 득점을 하지 못했지만 2차전에서는 득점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있다 보고 한 골씩은 득점할 수 있는 확률이 있다 보고 저는 이 경기는 오버가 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셰필드 승리 예상하면서 홈승 언더바는 2대1 정도 해서 오버 배당 노리신 분들은 햄무까지 가져가시면서 셰필드 대 브리스톨 경기는 홈승 오버 햄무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28번 경기 뉴욕 메츠 대 피츠버그 MLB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이 1.74, 2.15에서 뉴욕 메츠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뉴욕 메츠가 26승 15패 승률 6할 3푼 4리 동부지구 1위 기록하고 있고요. 피츠버그가 14승 27패 승률 3할 4푼 1리 중부지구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뉴욕 메츠의 흐름이 나쁘지 않고요. 최근 5경기 뉴욕 메츠가 3승 2패, 피츠버그가 2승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뉴욕 메츠가 시카고 컵스 경기에서 2승 1패 winning 시리즈를 가져왔고요. 피츠버그도 마찬가지 애틀란타전 2승 1패로 winning 시리즈를 가져왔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는 선발 투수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뉴욕 메츠 선발 투수 피터슨 선수입니다. 방어율 3.05, 평균적으로 5이닝에서 6이닝, 그리고 탈삼진, 볼넷 비율도 나쁘지 않습니다. 피츠버그전은 상대한 전적이 없고요. 올 시즌은 피츠버그에서 선발 투수가 스캔스 선수입니다. 3승 4패, 방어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2.77, 경기당도 한 6이닝 정도는 꾸준하게 던져줄 수 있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볼넷이 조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상대 전적 역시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선발 싸움에서는 피츠버그도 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워낙 타선의 집중력이 떨어지는 편이고 득점도 적게 하는 팀이기 때문에 스캔 선수가 2, 3점 정도 막아준다 하더라도 피츠버그의 공격력으로는 피터 선수를 공략하기 좀 어렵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무리 또 불펜 싸움에서도 뉴욕 메츠가 우세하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선발의 팽팽한 접전 속에서 6회 이후에 승부가 난다 보고 뉴욕 메츠가 승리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홈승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언더 같은 경우는 역시 두 투수가 좋기 때문에 8.5 정도 기준점이 주어질 것 같은데 언더가 예상됩니다. 뉴욕 메츠 피츠버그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월요일날 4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오후에는 좀 편하게들 보내시고요. 또 새벽에 있는 경기들은 그냥 간단하게 관전하시면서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야구로 두 경기 가지고 또 승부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프로토 승부식 화요일 경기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